안녕하세요. 저는 멘토스 활동을 하고 있는 김혜나라고 합니다. 네, 오늘은 심곡동 사회복지관에서 멘토링 활동이 있는 날이라서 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. 일단은 옷도 갈아입고 가방도 싸고 준비를 다 마친 후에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.
저희 심곡동 종합사회복지관에서는 지역의 아동 그리고 청소년들과 함께 이렇게 교류도 맺고 학습도 하는 그런 활동이에요. 근데 지금 시간이 살짝 늦어가지고 빨리 한번 가볼게요. 안녕, 잘 지냈어? <laughs> 우리 한번 오늘 나가기 한번 나가볼까? 네. 오, 아주 잘하는데? <laughs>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보는 거예요. 안녕! <laughs> 저희 오늘 멘티 친구들이랑 멘토 선생님이랑 같이 보드게임 하기로 했는데 벌써 지금 하고 있나 봐요. 여러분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. 안녕. 지금 심포니스쿨 영상 촬영 회의하려고 모여 있는데요. 심포니스쿨은 저희 심포니TV 유튜브 채널에 올라가는 영상인데 저희 그 멘토 선생님들이나 멘티 친구들이 다수를 대상으로 교육 영상을 올리는 활동이에요. 그러면 한번 찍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
고등학교 부분이나 중학교 부분을 배우고 가르쳐주면서 저도 다시 한번 공부를 다시 할 수 있어서 저는 그게
같이 성장해가는 느낌이 좀 많이 들고요.
아, 맞아요, 맞아요.
왠지 좋은 성적 받았을 때 뿌듯하고 그런 것.
멘토링을 하면서 가져야 될 마음가짐이나 이런 거 있잖아요.
정서적인 발달에 저희가 되게 영향을 많이 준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런 거에 대해서 책임감을 갖고 아이들한테 더 좋은 것만 보이고 더 예쁜 말을 써야 하고.
네, 지금까지 심포니스쿨의 김혜나였습니다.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 저 이제 심포니스쿨 촬영 끝나고 집에 슬슬 가보려고 합니다. 네!
브이로그 아직도 찍는 거예요?
네, 근데 이제 마무리 하려고 하는데, 같이 마무리 하실래요? 좋아요, 좋아요. 저 조금만 들고 와서 복지관 나오게. 됐다. 하나, 둘, 셋 하면 같이 멘토스 함께해요 하는 거예요. 하나, 둘, 셋. 멘토스 함께해요!